안녕하세요. 반반뉴스입니다. 한 주 핵심 일곱 가지 이슈, 서로 다른 보도를 한 번에 비교합니다. 첫 번째, 양평군 공무원 사망, 사건 개요 정리와 메모 공개 공방의 무게가 갈립니다. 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을 수사하던 특검의 조사를 받았던 양평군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두 언론은 이 사건을 어떻게 전했을까요? 오마이뉴스는 발견 경위와 특검 조사 이력을 먼저 전합니다. 공흥지구에서 제기된 개발 특혜 의혹의 개요를 짚고 경찰이 사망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정리합니다. 즉 사건의 사실관계와 기본 정보에 초점을 둡니다. 반면 엠비엔은 야당 대표가 공개한 메모 내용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메모에는 조사 과정의 압박감과 힘든 심경이 적혀 있었다고 전하고 특검의 강압 없었다는 반박을 함께 싣습니다. 특검이 밝힌 조사시간 음식 보장, 귀가 동행 등의 설명도 덧붙여 공방의 양쪽 입장을 나란히 보여줍니다. 정리하면 오마이뉴스는 사건의 개요와 현재 수사 단계를, 엠비엔은 메모 공개를 둘러싼 정치 수사 공방과 특검 해명을 더 크게 다룹니다. 둘째, 조태용 소환, 혐의 기소 시나리오와 수사 단계 흐름이 각기 강조됩니다. 내란 외환 의혹을 수사하는 특검이 조태용 전 국정원장을 이번 주 소환합니다. 두 매체는 어디에 초점을 맞췄을까요? 경향신문은 조 전 원장에게 직무유기, 정치 관여 위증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고 구체적으로 열거합니다. 아울러 특검이 일반 이적죄 적용을 검토 중이고 윤 전 대통령 등 기소 시점까지 저울질한다는 향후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국정감사 일정으로 국회 표결방해 추근 지연될 수 있다는 점도 덧붙입니다. 반면 엠비엔은 금주 소환을 중심으로 국무회의 라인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 흐름을 압축합니다. 조 전 원장의 대통령실 호출 정황, 씨씨티비에 잡힌 문건 소지 장면 등 포인트를 짚고 신병 처리 결정이 나오면 해당 파트가 사실상 종결된다고 설명합니다. 정리하면 경향은 혐의 프레임과 기소 방침을 통해 무엇을 어떻게 기소할지, 엠비엔은 수사 단계와 일정의 진행 속도를 보여주며 언제 어떻게 끝낼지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셋째, 캄보디아 TF 범정부 대응 프레임과 현지 구조 과제의 초점이 다릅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대상 범죄가 급증하며 대통령실이 전담 티에프를 출범시켰습니다. 두 매체는 어떤 포인트를 짚었을까요? 동아일보는 티에프를 범정부 실질 대응책으로 규정합니다. 외교부, 법무부, 경찰청, 국정원 등 참여 부처를 열거하고 여행 경보 상향과 대사 조치 등 정부의 연쇄 조치를 묶어 전합니다. 즉 정부의 패키지식 대응 프레임을 강조합니다. 한겨레는 먼저 납치, 감금, 살인 등 피해 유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이후 티에프가 현지 구조보호의 구체 방안을 논의하고 대통령 지시 이후 이틀 만에 가동됐다는 속도를 부각합니다. 즉 피해자 보호와 실행 과제에 초점을 맞춥니다. 정리하면 동아는 누가 어떻게 총괄하나에, 한겨레는 무엇을 현장에서 어떻게 구할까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넷째, 합참의장 사죄, 군개혁 로드맵과 동맹전작권 현안으로의 확장이 대비됩니다. 진영승 합참의장이 국정감사에서 십이 삼 불법 비상계엄 가담은 명백한 내란이라며 국민께 사죄했습니다. 두 매체의 포커스는 조금 달랐습니다.
경향신문은 사죄 발언의 핵심 문구와 배경을 먼저 배치합니다. 이어 군의 정치적 중립, 문민통제 확립, 세부 기준 행동화 등 재발 방지 로드맵을 강조하죠. 또 다음 달 서울 엠씨엠 개최 계획과 북측 대전차 방벽 추정 구조물 정보까지 국회 보고 디테일을 곁들입니다. 엠비엔은 같은 사죄를 전하면서 북한의 군사력 과시와 북중러 밀착 평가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엠씨엠 에스씨엠 연쇄 개최 가능성, 동맹 현대화와 전작권 전환 논의로 범위를 확장합니다. 즉 사죄 그리고 동맹, 안보 어젠다의 결합형 보도입니다. 정리하면 경향은 사죄와 군 개혁계, 엠비엔은 사죄 이후의 안보 현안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다섯째, 국감장 막말, 징계 고발 조치와 현장 경과 재구성이 갈립니다. 과방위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의 문자, 막말 파문이 터졌습니다. 두 매체는 같은 사건을 서로 다른 각도에서 전했습니다. 연합뉴스는 민주당이 국회 윤리위 제소와 경찰 고발을 예고했다고 보도합니다. 당 지도부와 친명 성향 모임의 강한 비판 메시지를 연이어 소개하면서 정쟁, 패륜 국감 프레임을 부각합니다. 즉 사후 조치와 정치권 반응이 기사 중심입니다. 오마이뉴스는 현장 재구성에 집중합니다. 이 한심한 야가 영상에 담긴 과정, 위원장의 퇴장 명령, 여야 고성, 정회와 재개까지 순서대로 보여줍니다. 여기에 박정훈 의원의 문자, 공개 경위와 해명, 맞문자 주장 등 반박도 함께 싣습니다. 정리하면 연합뉴스는 징계, 고발 등 제도적 대응, 오마이뉴스는 현장 상황과 당사자 공방에 무게를 둡니다. 여섯째, 김현지 증인 공방, 공세 목록 절차 상황과 정쟁화 우려 프레이밍이 맞섭니다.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부속실장 증인 채택을 둘러싸고 여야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한겨레는 국민의힘이 운영위, 법사위, 행안위, 농해수위, 국토위, 기재위 등 여섯 곳에서 증인을 요구했다고 짚습니다. 법사위는 이화영 변호사 교체, 농해수위는 산림청장 인사 개입 등 의혹 항목을 구체적으로 열거합니다. 뭐 다만 어느 상임위도 채택에 이르지 못했다는 절차 상황을 강조합니다. 경향신문은 민주당 백승아 원내대변인의 스토커 수준 집착, 국감, 본질 흐린다는 직설을 전합니다. 국힘이 반나절 출석 절충안을 제시했다는 보도도 함께 소개하며 민주당이 정쟁 도구화 불가를 공언했다고 정리합니다. 즉 경향은 민주 반응과 프레이밍, 한겨레는 국힘 공세 목록과 채택 불발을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결론적으로 핵심 쟁점은 증인 필요성 vs 정쟁 우려 그리고 채택 성사 여부입니다. 마지막 부동산 계엄령, 서민 주거 현실 강조와 정치 전략 해석이 갈라집니다. 김재섭 국민의힘 의원이 정부의 십일호 주택시장 대책을 두고 부동산 계엄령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 조치로 피해를 입는 건 이공삼공 세대와 아이를 둔 엄마들이라며 서민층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한겨레는 이 발언을 주거 불안의 문제로 바라봤습니다. 젊은 세대가 강압적인 규제 탓에 내 집 마련이 더 어려워졌다는 점을 강조했죠.
숨만 쉬고 돈을 모아도 십억이 없으면 서울에서 아파트를 살 수 없다 는 인용을 전면에 배치하며 정책이 현실을 외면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조선일보는 같은 인터뷰에서 정치적 해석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김 의원이 민주당이 서울을 포기했다고 말한 부분을 부각하며 여야의 선거 전략으로 논지를 확장했습니다. 정부의 규제 비판보다 정치적 메시지로 읽히는 구조였죠. 결국 두 매체 모두 같은 인터뷰를 다뤘지만 시선의 방향이 달랐습니다. 한쪽은 서민의 삶과 집값 현실을 중심에 두었고 다른 한쪽은 정치 구도 속 발언의 의미를 짚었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어떤 문장을 먼저 강조하느냐에 따라 전달되는 인상이 달라졌습니다. 일곱 가지 이슈를 빠르게 훑어봤습니다. 어디가 더 설득력 있었나요? 댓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